12월 3일 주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. 야고보서 5장 13절 말씀을 봉독합니다. 너희 중에 고난 당한 자가 있느냐? 그는 기도할 것이요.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? 그는 찬송할지니라. 아멘. 기도는 병들어 고난받는 자에게 일으킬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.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있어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. 엘리야가 간절히 간구할 때에 3년 6개월 동안 내리지 않던 비가 내리게 되었습니다. 고난이라 생각 들을 때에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음성인 줄 알고 기도합시다. 기쁘고 즐거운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수 있도록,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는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고난을 당한 자에게 기도하라고, 기도해서 응답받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씀하신 주님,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의 뜻을 따라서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하고 기도하다가 평안함을 얻고 새 힘을 얻어 고난을 이기고 나가다가 승리하는 역사가 있게 해 주옵소서. 질병으로 고생하는 분들, 아버지의 마음에 걱정 의심이 있는 이들, 영적으로 컬컬하고 답답한 이들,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일 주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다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. 기도할 때 능력이 나타나는 역사가 체험되게 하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기도하다가 응답받고 기도하다가 체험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 찬양 돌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